저 지금 두 번 찍고 있어요. 보이시죠? 벌써 우유에 담겨져 있는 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닭 가져왔습니다. 근데 왜 우유에 담겨져 있냐고요? 실제로 제가 좀 전에 영상을 다 눌러놓고 막 하고 있어 이제 정리하려고 영상을 딱 봤는데 녹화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 재워져 있는 닭을 갖고 왔습니다. 닭 한 마리고요. 네, 행사에 하더라고요. 4,000원에. 그래서 우유에 재워놨고요. 그리고 요거 간장 2컵, 물엿 1컵, 설탕은 4분의 1컵, 그 다음에 마늘 1스푼 숟가락으로. 그리고 요거 배 가져왔고요. 후추 좀 필요해요. 그리고 오늘 겉들일 야채로는 지금 피망, 삼색 피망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마늘종, 아시는 분이 3주 전인가 주셨는데 남아가지고 마늘종을 좀 갖고 왔고요. 그리고 저는 매콤하게 먹으려고 청양고추 갖고 왔어요. 아이들 먹을 거면 절대 청양고추 쓰지 마세요. 왜냐면 매워. 오늘 조림닭입니다. 조림닭, 달달달하게 하는 조림닭이기 때문에 아주 이번엔 간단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우선적으로 얘를 좀 씻어가지고 올게요. 보이시죠? 다 씻고 온 거 물기 빼고 있고요. 그럼 여기에 곁들일 야채를 한번 손질해 볼까요? 그 다음에 어차피 바로 조림닭을 할 거니까요. 곁들일 거, 고추는 자르지 않을 거예요. 통째로 넣을 거예요. 마늘종부터 잘라 봅시다. 마늘종이 좀 모양이 안 이뻐요. 왜냐면 지인이 시골집 가서 따오신 거예요. 있으시면 넣으시고 없으시면 넣지 마세요. 원래 야채 안 넣어도 돼요. 파프리카, 파프리카 달콤해요. 그래서 있길래 갖고 왔어요. 없으면 안 쓰셔도 돼요. 원하는 야채 넣으시면 돼요. 길쭉하게. 야채 끝. 야채는 준비 끝났습니다. 이렇게 놔볼래? 야, 청양고추 제가 오늘 7개 갖고 왔거든요. 청양고추는 처음부터 넣어야 돼서. 보이시죠? 야채 준비 끝났어요. 그럼 한번 조리해 봅시다. 파온. 우선 간장 2컵 졸일 거니까 저는 동일 분량의 물을 넣었습니다. 여기에 아까 <laughs> 배 가져왔죠? 근데 많이 넣을 건 아니고요. 한 스푼, 한 숟갈 정도만 넣을 거예요. 그 다음 물엿 들어갑니다. 바글바글 끓인 다음에 닭 넣을 거예요. 그 다음 설탕 녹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청양고추 갖고 왔지요? 청양고추. 얘는 좀 더 고기 넣고서 마지막엔 뺄 거예요. 매운맛만 넣을 거기 때문에. 그럼 얘 끓을 동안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바글바글 끓고 있네요. 그러면 닭을 투하하겠습니다. 닭을 투하해서 네, 요 상태에다가 마늘쫑을 먼저 넣을게요. 마늘쫑은 잘 안 익어요. 아시죠? 그럼 요거는 이름이 마늘쫑 간장조림이 되는 건가요? 저는 그냥 닭을 살 때, 아, 간장조림 해 먹어야지 하고 샀는데 냉장고에 마늘쫑이 있어. 아, 파프리카가 들어가네. 그러면 마늘쫑 파프리카 간장조림인가? <laughs> 이렇게 해서 15분 정도 끓이고 오겠습니다. 아, 정리하고 왔는데 정리하다 보니까 시간이 15분이 지나버렸네. 거의 20분 정도 졸였더니 보이죠? 막 되게 많이 국물이 없어졌죠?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당장 해야 될 거는 얘를 빼야 돼요. 고추. 사명을 다했어. 착해. 잘했어. 뺐고요. 여기에서 이제 마늘 넣을 거예요. 마늘 투하. 마늘 이거 지저분한 거 싫으시면 망에 넣어가지고 하세요. 저는 상관이 없어서 이렇게 하는데, 아니, 보기 숭하시면 이렇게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야채. 파프리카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 이거 파프리카 행사하길래 샀다가 넣은 거예요. 원래 그냥 이렇게 조림닭 자체만 먹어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거는 인정, 인정. 다 끝났어요. 오, 색깔 너무 이쁘게 나왔다. 네, 마지막으로 후추. 오늘은 백후추 갖고 왔어요. 흑후추 빼기 귀찮더라고. 후추 넣었어요. 됐다. 끝! 제가 요거 세팅해가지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짠! 조림닭입니다. 맛있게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아까 바글바글 끓을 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근데 지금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색깔 이뻐요? 맛있는지 모르겠단다. <laughs> 색깔 너무 이쁘죠? 아주 간단하게 하는데 이렇게 잘 됐어. 근데 맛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궁금해서 못 참겠는데? 맛을 좀 볼게요. 집게 갖고 왔지롱. 뭘 볼까? 아, 파프리카 먹어봐야겠어. 달아요. 당연히 파프리카는 달지, 바보야. 봉을 하나 먹어볼까요? 제가 우선 봉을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마무리도 안 하고, 아니 너무 냄새 너무 좋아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저 지금. 어디 갔지? 그릇, 그릇, 그릇. 그릇, 그릇. 오, 달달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식 하나 말고 잘 안 먹는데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한 30분만 투자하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저는 조림닭 한번 해봤습니다. 달달하게. 오늘은 마늘쫑이 있어서 마늘쫑을 넣었고요. 파프리카가 있어서 파프리카를 넣은 거예요. 실제 둘 다 안 넣으셔도 돼요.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아주 맛있게 먹었으면 한번 댓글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근데 이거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나 이거 사진도 아직 안 찍었다. 먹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조금 쉽고 재밌고 재밌는 거? <laughs> 맛있는 거, 간단한 거, 그런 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